매일 사용하던 욕조, 가끔씩 번쩍번쩍한 새 것 같은 상태로 돌아가고 싶으시죠? 깨끗하게 관리된 욕조는 샤워와 목욕 시간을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방세제를 활용해 목욕탕을 뽀송하게 만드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주방세제를 이용한 기본 청소입니다. 따뜻한 물에 주방세제를 조금 풀어 혼합해주세요. 이 혼합물을 스펀지에 묻혀 욕조 표면을 부드럽게 닦아주기만 하면 생각보다 쉽게 때와 얼룩들이 사라질 거예요. 둘째, 묵은 때에는 걸쭉한 세제를 사용합니다. 오래된 때나 얼룩이 있다면 주방세제를 조금 진하게 풀어 사용해보세요. 세제를 욕조에 바른 후 십오 분 정도 기다린 뒤 스펀지로 문질러 닦아주면 효과적입니다. 셋째, 자동 청소 방법도 있습니다. 욕조에 따뜻한 물을 채운 다음 주방세제를 한 컵 정도 풀어줍니다. 그런 다음 자동 분당 기능이 있다면 사용하고 없다면 젖병, 세척용 솔 등을 이용해 물과 함께 문질러주면 됩니다. 넷째, 베이킹소다와 주방세제를 혼합하세요. 특히 심한 얼룩이 있는 곳에는 베이킹소다와 주방세제를 섞어 만들어진 크림 형태로 닦아줍니다. 이 혼합물은 훨씬 더 강력한 세척력을 제공해줍니다. 다섯째, 마지막 헹굼은 꼭! 주방세제로 청소한 뒤에는 반드시 충분히 헹구어주세요. 세제가 남아있으면 미끄러질 위험도 있고 피부에 자극을 줄 수도 있답니다. 정리해보면 기본적으로 주방세제를 사용한 청소, 묵은 때를 위한 진한 세제, 자동 청소, 베이킹소다 혼합, 그리고 최종 헹굼까지 이 다섯 가지 꿀팁을 잘 활용하면 욕조를 항상 새 것처럼 반짝이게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깨끗한 욕조는 단순히 보기 좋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더 쾌적하고 위생적인 목욕 시간을 선사해줍니다. 그러니 이 꿀팁들을 잘 활용해보세요.